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그 다음 릴레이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코끼리 가는 길에서 일하고 있고요. 이번에 그 세계 잼버리를 유치할 때 아프리카 쪽을 주로 다니면서 홍보했었던 이동훈이라고 합니다.
네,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위해 많은 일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혹시 그 중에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말씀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그 투표장에 가서 마지막 홍보 활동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저는 아프리카 친구들하고 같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프리카 친구들이 밤새 놀거든요. 그 친구들이 상대 경쟁국하고 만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날을 새면서 그 친구들하고 계속 파티하고 술 마시고 뭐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네, 많은 일을 하셨네요.
네.
네, 세계 잼버리 대회도 성공 기원을 위해서 남다른 애정을 갖고 계실 텐데, 네, 혹시 응원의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지도자분들이 아프리카에서 아시아에서 또 유럽에서 작은 불씨들을 모아왔습니다. 이제 이 불씨가 새만금에 모여서 활활 잘 타오르는 청소년들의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공 기원을 담아 마지막으로 같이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네.
2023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 화이팅!
화이팅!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을 위한 그 다음 릴레이 인터뷰 주자로 혹시 추천해 주실 분 있나요?
저희 같이 여기서 공동체 만들어가는 해달별 커피 협동조합의 김효빈 대표님을 추천합니다.
네, 그러면 해달별 커피의 김효빈 대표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